네, 이 분석은 경기 데이터와 흐름을 바탕으로 한 개인적인 예측이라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최종 선택은 여러분 각자의 판단에 따라 신중하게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2026년 2월 1일이죠. 아스톤 빌라와 브렌트포드의 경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요, 딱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지칠 대로 지친 마라토너, 그리고 이제 막 출발선에 선 아주 신선한 단거리 선수의 대결이라고요.
자, 그럼 먼저 전체적인 상황부터 한번 짚어보죠. 시즌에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잖아요. 두 팀 모두. 과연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을 보시면 아스톤 빌라가 보이죠? 지금 3위, 승점 46점입니다. 리그 선두인 아스널하고 승점 차이가 불과 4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홈 경기, 이거 정말 우승 경쟁을 계속하려면 무조건 이겨야 하는 그런 시험대 같은 경기라고 할 수 있죠. 자, 반면에 브렌트포드는 지금 8위, 승점 33점입니다. 최근에 2연패를 하면서 분위기가 좀 가라앉았는데 이번 경기를 계기로 이걸 끊어내고 유럽 대항전 진출을 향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야 하는 상황이에요. 이게 그냥 순위 싸움이 아니라 구단의 위상이나 재정적인 면에서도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선수단 상황을 좀 들여다볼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굉장히 흥미진진해집니다. 특히 홈팀인 아스톤 빌라에게는 아주 심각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우나이 에메리 감독의 아스톤 빌라, 지금 정말 재앙에 가까운 문제에 부딪혔어요. 팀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중원 엔진이 그냥 통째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포메이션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선수들이 하나씩 빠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수비진의 에즈리 콘사와 알리송, 그리고 중원의 핵심인 부바카르 카마라, 존 맥긴, 유리 틸레만스, 가르시아까지 이 선수들이 전부 못 나옵니다. 이건 그냥 팀의 허리가 완전히 박살났다고 봐야죠. 빌드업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가장 큰 변수는 바로 팀의 주포 올리 워킨스죠. 햄스트링 부상 때문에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상태예요. 지금 화면에서 실루엣이 깜빡이는 게 바로 그 불확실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도 뭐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까요? 새로운 태미 에이브러햄이랑 제이든 산초가 바로 뛸 준비가 되어 있고 로스 바클리도 훈련에 복귀했다고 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는 숨통을 틔워줄 수 있겠죠.
자, 반면에 브렌트포드는 상황이 아주 좋습니다. 팀의 핵심 공격수 이고르 티아고의 폼이 정말 무섭습니다. 지금 16골을 넣으면서 리그 득점 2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선수가 정말 무서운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결정력입니다. 티아고한테 온 결정적인 득점 찬스, 이걸 단 한 번도 놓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전환율이 무려 100%입니다. 이건 뭐 거의 기계 수준이죠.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경기의 승패를 가를 가장 중요한, 어쩌면 결정적인 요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전술이나 선수 개인의 기량이 아니에요. 바로 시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스톤 빌라는요, 아주 힘든 유럽 대항전 경기를 치르고 딱 이틀, 그러니까 48시간 만에 다시 경기를 뛰어야 합니다. 그야말로 48시간의 함정에 제대로 빠진 거죠.
과학적으로 보면요, 우리 몸이 완전히 회복하려면 최소 72시간에서 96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런데 빌라 선수들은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죠. 아마 근육 피로도를 나타내는 크레아틴 키나아제, 이 CK 수치가 굉장히 높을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경기 막판으로 갈수록 폭발적인 스프린트 능력이 눈에 띄게 떨어질 거라는 얘기예요.
반면에 브렌트포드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거의 일주일, 그러니까 144시간을 푹 쉬었어요. 쉬면서 뭘 했겠어요? 자기들이 자랑하는 리그 최고 수준의 압박 전술을 더 날카롭게 가다듬었겠죠. 지칠 대로 지친 빌라의 중원을 아주 집요하게 공략할 준비를 마쳤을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체력적인 차이가 실제 경기장 위에서는 전술적으로 어떻게 부딪히게 될까요? 승패가 갈릴 만한 핵심적인 포인트 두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빌라의 중거리 슛입니다. 이 팀 박스 바깥에서만 무려 13골을 넣었어요. 유럽 5대 리그를 통틀어서 1위 기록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브렌트포드의 수비 방식과 정면으로 부딪히기 때문이에요. 브렌트포드는 페널티 박스 안쪽은 빽빽하게 막아서고 대신 바깥쪽에서 때리는 슛은 어느 정도 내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과연 이 창과 방패의 대결이 어떻게 될지 정말 흥미롭죠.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어쩌면 경기 결과를 결정지을 수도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브렌트포드는요, 전체 패스의 36.9%를 전방으로 찔러주는 아주 직선적인 축구를 합니다. 반면에 빌라는 수비 라인을 아주 높게 끌어올려서 옵사이드 트랩을 쓰죠. 자, 상상이 되시나요? 만약 빌라 수비진이 체력 때문에 한순간이라도 집중력을 잃거나 발이 느려져서 이 라인 맞추는 타이밍을 놓친다? 그럼 바로 이고르 티아고에게 골키퍼와 1대1로 맞서는 그런 치명적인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자, 보통 이런 경기면 베팅 시장은 홈팀인 빌라의 우세를 점치겠죠. 실제로도 그렇고요. 하지만 저희가 분석한 데이터 모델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보는 빌라의 승리 확률은 48.8%입니다. 브렌트포드가 이기거나 비길 확률은 51.2%고요. 거의 반반이죠. 하지만 저희 모델로 분석해본 결과는 좀 다릅니다. 브렌트포드가 지지 않을 확률, 즉 승리 또는 무승부로 거둘 확률이 무려 58%까지 올라갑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저희는 가중치 모델을 적용했는데요. 첫째, 48시간 대 144시간이라는 이 극단적인 휴식 시간 차이에 가장 높은 가중치를 뒀습니다. 둘째, 앞에서 말씀드린 전술적 상성과 스쿼드 상황도 브렌트포드 쪽에 더 유리하다고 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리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 없죠. 브렌트포드는 이미 이번 시즌에 빌라를 두 번이나 이겼거든요. 자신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 세 가지 핵심 요인이 전부 다 한 방향, 바로 브렌트포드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변수들을 종합해서 계산했더니 바로 이 숫자가 나왔습니다. 77.5%. 이게 뭐냐면 저희 모델이 판단한 이변이 일어날 조건이 갖춰졌을 확률입니다. 시장의 예측을 훨씬 뛰어넘는 정말 놀라운 수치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바탕으로 최종적인 결론과 예상 스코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저희가 내린 최종 결론은 브렌트포드의 2대1 승리입니다. 그리고 2대2 무승부 역시 충분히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고요. 아스톤 빌라가 홈에서 경기를 치른다는 이점이 분명히 있지만 중원이 통째로 날아간 상황에다가 이 말도 안 되는 피로도를 감당하기는 정말 어려울 겁니다. 따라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장 합리적인 선택지를 찾는다면 브렌트포드의 승리와 무승부를 모두 포함하는 더블 찬스, 그리고 양팀 모두 골을 넣을 것이라는 예측에 기반한 선택이 되겠죠. 결국 이 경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빌라파크라는 홈구장이 주는 정신적인 힘, 과연 이 힘이 선수들의 한계에 다다른 신체적인 피로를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그것도 상대팀의 리그 최고의 결정력을 가진 그야말로 킬러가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말이죠.